드디어 돌아왔습니다. 캠핑! 빠밤.
캠핑!
누구지?
캠핑!
누구지? 저번엔 여름이라서 많이 더우시죠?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선풍기! 크레모아 팬! 가격은 사만 구천,
크레모아 팬, 크레모아 선풍기.
이렇게 작은데도 가격이 사만 구천구백 원을 합니다.
맞아요. 아, 잠깐만요.
오만 원이에요.
저 뒤편, 뒤편 좀 보여드릴게요.
오, 제가 제일 좋아하는 하얀색, 하얀색, 하얀색. 오. 여기 안에 상자가 또 있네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되게 약간 어.
짤! 짤!
오, 설명서.
짤명따! 야, 짤명따!
그 다음에 프라이팬, 아, 아 프라이팬이, 아, 선풍기, 선풍기고, 그 다음에
프라이팬? 어디서 프라이팬? 됐어. 어, 어, 전선, 전선, it's 전선.
전선.
짠짠짠짠.
막대기가 어디 있지? 아래.
막대기 여기 안에 있을걸?
어, 그런가? 일단 이거 한번 껴보겠습니다. 이런 하얀 봉지에 쌓여 있습니다.
아, 여기 있다. 여기 안에 있네. 여기 안에.
꺼내.
여기 안에 있네.
한편 어른의 까주세요, 태희님.
우와! 됐다.
오, 못 떨어뜨릴 뻔해, 완전.
에, 선풍기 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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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
와, 이렇게 조금, 아니, 이런 어른, 어른 머리만한 이런 선풍기가, 저희 머리만한 이런, 이런 선풍기가 어,
아이서미니. 저희 머리 아닌데. 어우, 깨지면 안 되고.
겨우 사, 엄청 돈이 많이 듭니다. 오, 여기 이렇게 접을 수 있대요.
여기 폈어. 여기다 카메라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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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좋겠다.
카메라 아닙니다. 좋아요. 이렇게 한번 설치해 보겠습니다.
와. 아, 이거 여기, 여기에 달 수 있는 여기 고리도 있고요.
와. 오, 됐다. 이건 근데 왜 이렇게 자꾸 못 켜지지?
아, 이거 켜봐야지, 켜봐야지.
이렇게 이제 한번 켜, 그냥 켜지는데? 와, 대박.
아, 이거 아니야, 이거 누르면 돼. 자, 오! 자, 자, 껐습니다.
사 단, 좋은 점은 사 단까지 있습니다. 이게
이게 타이밍? 한 시간, 두 시간, 아, 몇 분이죠, 이게? 여러분, 이게, 이게, 여기 보, 보시면 여기 타임. 이거 한 시간은 몇 분인, 몇, 몇 분인지 모르겠지만, 한, 몇 시간, 이거 몇 시간인지 모르겠지만, 이거.
일단, 일단 보조 배터리를 이용해서 한번 선풍기를,
자, 그리고, 자, 일단 일 단 보여드리겠습니다. 일! 여기 하얀 불빛 나왔죠?
어, 잠깐만, 이거 어디다 꽂는 거야?
시원하죠, 시원하죠? 어...
<laughs> 꽂는 곳이 없는데?
자, 이 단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단계.
이거 꽂는 데가 없는데?
이 단계. 여기 하얀색 두 번째 나왔죠? 이 단계. 보기만 해도 시원할 것 같아요. 여러분, 전 샀는데 알람했습니다.
여기 이 구멍이 있더라고. 저희가 초등학생이라서 잘 몰라서 그런데 이거 열고
나는 이 학년이야. 이쪽을 까먹느냐.
오케이, 일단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근데 부, 배터리 없어도 켜지는 것 같은데.
그러면 배터 오!
아, 시원해.
오! 불빛이 뽀금 번쩍번쩍번쩍.
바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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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짝.
오, 번쩍번쩍거립니다. 오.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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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여기 시원합니다.
있어.
시간 조절도 있습니다.
여러분도 여러분도 맡아보세요. 자, 시원하죠?
시간 조절도 있어요.
보기만 해도 시원하죠? 보기만 해도 시원하죠? 아, 여러분, 그리고 이 고리는 그 여기 저 저런 모기장 보면 뭐 거는 고리 같은 게 있어요. 아, 텐트 보면 보면 이런 거는 게 있어요. 거기다 이렇게 걸어서 이렇게 쓰는 거.
고리만 이렇게.
이거 빼고 쓰는 거.
시간 조절, 시간 조절도 가능해. 한 시간, 두 시간 이렇게. 아, 하지마, 하지마. 그만 하지마.
한 시간, 한 시간, 두 시간이야? 어, 몇 분, 아, 몇 시간인지 모르겠어요, 솔직히 좀.
어, 한 시간, 두 시간이야. 이렇게.
저희.
보조 배터리.
여러분도. 여러분, 그러면 안녕!
여러분도
바람에 날아가!
무.
잘 자라!